안녕하세요. 김광일입니다. 여러분 국어 공부를 돕기 위해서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네요. 자, 오늘 내용 요소, 형식 요소, 표현 요소 그게 뭔지 개념을 좀 설명해서 여러분들이 이 요소들의 관계를 파악할 때 좀 알아야 관계를 파악할 수 있으니까 설명 좀 할게요. 보통 내용과 형식 이 두 가지로 크게 구분하기도 하고요. 문학 교육과정, 첫 번째 교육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문학 과목이 따로 있죠. 국어 과목하고 문학 들어가면은 첫 번째 교육과정이 문학 작품은 내용과 형식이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다라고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때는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하고요. 근데 또 작품 설명할 때 보면은 내용, 형식, 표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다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문학 이론서에 이 요소들의 개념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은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조작적 정의로 사용하고 있는 개념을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대략 이런 식으로 구분해가지고 개념들을 이해하고 있다. 이 방법을 알려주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해도 고등학교 수준까지 문학작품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어가거나 하는 거에는 거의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먼저 이분법부터 파악하는 게 조금 의미를 이해하기가 쉬워요. 내용과 형식 두 가지로 구분한다고 했었죠. 내용은 작품이 무엇을 전달하는가에 무엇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주제와 크게 관련이 깊은 것들이 내용 요소라고 보면 됩니다. 문학작품에서 전달하려고 하는 것, 내용. 그리고 지금 이분법이죠. 형식은 그 무엇을 전달할 때 어떻게 전달하는가가 형식입니다. 이것은 전달 방법인 거죠. 이분법으로 볼 때는 전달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모두 형식입니다. 그런데 3분법으로 구분한다고도 했습니다. 그렇죠? 표현 요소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 형식 요소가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저는 이걸 대략적으로 큰 거, 큰 덩어리는 형식, 작은 덩어리는 표현. 이렇게 대략 구분합니다. 이게 그 막 명확한 개념은 아니에요. 저의 그냥 구분법이라고 했습니다. 형식은 좀 더 큰 범위, 그러니까 뭐 작품의 구조라던가 갈래, 뭐 양식 이런 덩어리, 그리고 표현은 뭐 좀 문장이라던가 구, 이런 부분을 꾸미는 방법으로 구분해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문학 작품을 건물로 비유하자면은 형식은 설계인 거예요. 어떻게 건물을 짓는가 인데 설계. 근데 표현은 설계가 아니라 뭐 장식품이라고 보면 돼요. 이거는 큰 덩어리, 이건 작은 덩어리. 좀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러면 다음 서정갈래로 넘어가가지고 우리가 계속 서정갈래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잖아요. 서정갈래에 적용해가지고 이 내용 요소, 형식 요소, 표현 요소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지 보면은 조금 더 깊게 잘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이 서정갈래의 형상화의 요소를 구분해 놓은 것입니다. 사실 이걸 구분해 놓은 책도 거의 없어요. 이론서 같은 게. 그래서 제가 임용시험 공부할 때 썼던 그런 막 정식 책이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지만은 공부할 때들 쓰는 책인데 거기에서 발췌한 내용이에요. 근데 조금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많은 것 같네요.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는 요소들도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내용 요소입니다. 무엇을 전달하는가와 관련이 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주제가 들어가는 거죠. 작품에서 하고 싶은 말, 이게 주제잖아요. 근데 그걸 전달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주제와 관련된 요소들이 다 들어가는 거죠. 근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서정갈래에 대해서 공부할 때 서정갈래에선 무엇을 전달한다고 했습니까? 맞아요. 주관적 정서를 전달하는 것이 서정이라고 했습니다. 이 정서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게 감정이잖아요. 감정 혹은 분위기. 이게 나오려 그러면은 이 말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야 되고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 상황 속에서 감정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소재와 제재가 있는데 이 제재는 주요 소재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이거 포함된다고 볼 수 있겠고, 이 소재가 이 화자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환경을 만들어낸다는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전달하려는 주제와 관련이 깊은 요소, 내용 요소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미적 범주가 나와 있네요. 미적 범주는 문학 작품에서 어떤 종류의 아름다움을 전달하고 있는가, 그걸 구분해 놓은 게 미적 범주입니다. 뭐 숭고미, 우아미, 골계미, 비장미 이렇게 구분하는데 나중에 더 자세하게 공부하게 될 거예요. 이 작품은 비장한 아름다움을 가졌다. 숭고한 아름다움을 가졌다. 이렇게 하는 건데 뭐뭐를 가졌다지 않습니까? 뭐뭐를 전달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내용 요소인 거죠. 자, 이미지가 나와 있는데 괄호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왜냐면은 밑에도 이미지가 있죠. 여기도 될 수 있고 여기도 될 수 있는데 이게 조금 뭐 맥락이 달라집니다. 여기에 나온 괄호된 이미지는요, 전달하려고 하는 대상 자체의 이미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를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1930년대에 모더니즘 계열의 시인들 이미지즘이라고 해서 그런 분위기, 그런 뭐라 해야 되나, 그런 이미지, 해질녘의 이미지, 이런 것 자체를 전달하려고 한 그런 시인들이 있었어요. 이때는 내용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뭐 김광균의 와사등 같은 작품이 대표적인 그런 예가 되겠죠. 다음 형식 요소 보겠습니다. 어떻게 전달하는가 중에서 약간 좀 큰 덩어리. 자, 형태가 나와 있네요. 시어, 행, 연, 짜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시어는 시어의 의미라고 보면은 좀 내용에 가까워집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형태에 들어가 있으니까 시어의 형태 쪽 때문에 시어를 어떻게 배치하는가 뭐 이런 거에 때문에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여기에 대해서 설명이 그 책에 나와 있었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왜 여기 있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에 있다면은 시어의 형태, 어떻게 배치되었는가 이런 것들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 시인이 있죠. 원래 건축가였죠. 그래서 오감도라든가 여러 가지 시인을 보면은 시어의 배치 자체도 건물을 설계하는 것처럼 되게 치밀하게 배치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예를 하나 더 가져왔는데 여기 황지우 시인의 무등이라는 시입니다.
이 시어의 형태 자체가 무등산 아시죠? 이렇게 산의 형태를 띠고 있죠. 이런 것들도 어떻게 전달하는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저는 이렇게 파악했는데 혹시나 요거 말고 다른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뭐 댓글이나 좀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행을 어떻게 배치하는가, 연을 어떻게 배치하는가, 구분하는가, 짜임, 뭐 기승전결 구조도 될 수 있고, 뭐 짜임이라면은 수미상관 구조, 뭐 이런 것들 다 형식 요소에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수미상관 뭐 시의 첫머리 부분하고 끝 부분하고 비슷한 구조를 이렇게 배치해서 구조적 안정감과 운율을 주는 뭐 이런 기법이죠. 자, 밑에는 운율입니다. 음보율, 두운, 가군, 반복, 열거 하나하나 설명해 봅시다. 음보율, 시의 구행, 시구, 행을 어떻게 끊어 읽을까에 따라서 뭐 삼음보, 사음보 운율을 만들어내죠. 이렇게 계속 비슷하게 끊어 읽음으로써 어떤 반복되는 리듬을 형성하게 됩니다. 두운, 가군, 이거 운 종류들은 라임이라고 보면 되죠. 랩에서 라임 알죠? 비슷한 소리를 뭐 시어의 끝부분에 비슷한 소리를 배치, 글자를 배치한다던가 소리를 배치한다던가, 시어의 첫머리에 비슷한 글자, 비슷한 소리를 배치하는 거. 그러면은 운율이 생기게 되는 거죠. 요운도 있는데 중간에 비슷한 소리를 배치하는 건데 이거는 뭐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반복, 열거 둘 다 비슷한 원리로 운율을 만들어내는 거죠. 열거도 이렇게 비슷한 것들을 계속 늘어놓는 거니까 반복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서 운율을 만들어냅니다. 문장부호로도 운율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특히 쉼표, 마침표, 그 다음에 말줄임표 이런 것들이 운율을 만들어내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시인들이 다 또 언어의 마술사지 않습니까? 독자들이 이 시를 읽을 때 어떤 호흡으로 읽을 것인가까지 다 계산을 하게 되는데, 그때 문장부호의 사용 이런 것들을 되게 섬세하게 사용한다고 보면 됩니다. 얘도 하나 가져왔는데요. 여기 박두진 시인, 이게 박두진 시인의 어서 너는 오너라. 제가 아까 산 누구 거라고 했죠? 황지우 시인 거라고 한 거 맞죠? 그래. 요거는 박두진 시인의 어서 너는 오너라 라는 시입니다. 보면요, 쉼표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쓰였어요. 그리고 여기 말줄임표도 쓰였고, 제가 아까 <laughs> 한번 찍었다가 지금 다시 찍고 있다라는 게 여기 써놓은 것 때문에 들키게 되는데, 아까 이상하게 내 얼굴이 여기 같이 나오더라고요. 없애버려가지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자, 보통이면 이거를 행을 나눠서 썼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계속 이렇게 이어서 쓰면서 쉼표를 일부러 배치했습니다. 다 시인의 의도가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되게 나는 막새와 도리와 목소리, 이거 열거인데 열거할 때마다 이렇게 쉼표를 많이 이렇게 배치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때 끊어 읽었으면 좋겠고 호흡을 어떻게 가져갔으면 좋겠다, 이런 시인의 의도를 독자가 읽을 때 이게 나타날 수 있도록 반영하는 겁니다. 의성어, 의태어, 소리나 모양을 흉내내는 말이죠. 요거 다 반복되는 형태로 이루어지잖아요. 깡총, 깡총, 두근두근, 이런 것들 이렇게 반복되기 때문에 또 운율을 만들어내게 되죠. 자, 표현 요소입니다. 장식품이라고 했어요. 어떻게 전달하는지 중에서 작은 덩어리, 다양한 수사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통 비유법, 변화법, 강조법, 요 체계를 나눌 때는 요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이 안에 또 많은 것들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하죠. 비유, 반어, 역설 이런 것들은 다 여기 다양한 수사법 안에 들어가는 요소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떤 문장, 시어 이런 것들을 꾸미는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아이고, 왜 이러니? 자, 상징, 어떤 시어 안에 다양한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거. 이건 다양한 수사법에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함축하고 있는 내용, 이거를 그냥 그대로 전달하고 있는 게 아니라 상징 표현으로 간략하게 뭔가 여운이 남도록 더 깊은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전달하는 방법이라는 측면에서 표현 요소에 들어갑니다. 시적 허용, 뭐 별래는 안 되는, 문법적으로 안 되는 건데 시에서는 그런 것들을 또 예술적 표현으로 보기 때문에 허용해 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전달하는가? 시적으로 전달한다. 표현 요소. 자, 객관적 상관물, 감정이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된 그런 것들을 객관적 상관물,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요소, 시어, 대상 이런 것들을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죠. 이것 때문에 슬픈 감정이 올라온다. 감정이입은 화자의 감정이 어떤 대상에 그렇게 투영되는 것을 감정이입이라고 하죠. 내가 슬프니까 새가 우는 게 슬프게 들린다. 사실 새는 아침에 일어나서 기분 좋을지도 모르지만 내가 기분이 슬프면 해가 되게 슬프게 우는 것 같죠. 감정이입. 이미지. 여기서의 이미지와 다른 이미지입니다. 여기서는 약간 심상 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심상인데 감각이죠. 이 감각을 통해서 감각적 심상을 통해서 그 독자가 그런 이미지를 머릿속에서 떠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표현 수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표현 요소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오늘 형상화의 요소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내용, 형식, 표현, 구분, 어떻게 구분 짓는지 제가 뭐 주로 이제 이렇게 구분 짓는 방법을 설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적용하면 여러분도 이해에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 그래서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정식으로 이런 개념이 딱 명확하지는 않다라는 것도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서정갈래에서 그 내용, 형식, 표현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봤는데 이걸 보면은 조금 더 그 개념들이 더 잘 이해가 되겠죠. 내용, 형식, 표현이 뭔지. 그리고 지난번에 그 슬픔이 기쁨에게 시를 공부했었는데 거기서 내용, 형식, 표현 요소 어떤 것들이 있고 이렇게 어떻게 서로 관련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는 것까지가 이번 교육과정, 그러니까 이 문학 첫 번째 교육과정에서 요구하고 있는 바니까 적용하는 연습도 같이 한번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시를 가지고도 한번 더 해볼 거예요. 첫사랑이라는 시가 여러 교과서에 많이 나오길래 그걸로 준비했으니까 같이 공부 이어가도록 합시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시느라 고생 많았고 다들 힘든 시기 잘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